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안녕하세요. 미래캐스터 황준원입니다. 이십일 세기에 데이터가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이제 다 알고 계시잖아요. 구글, 아마존, 테슬라, 네이버, 카카오 등 빅테크 기업들은 이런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활용해가지고 맞춤 광고도 하고 추천 영상도 띄우고 인공지능도 학습시키고 해가지고 첨단 산업도 육성시키고 돈도 많이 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가 있냐면은 빅테크 기업이 아니라면은 데이터를 대량으로 가지고 있지도 않고 활용도 너무 어렵다라는 점이었어요. 자, 그러면은 소규모 스타트업 창업자라든지 자영업자, 일반인들은 데이터를 활용할 길이 없는 걸까요? 데이터를 활용할 길이 있습니다. 바로 통합 데이터 지도를 활용하는 길이 있거든요. 자, 오늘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구축한 통합 데이터 지도 그리고 빅데이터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 통합 데이터 지도 사이트에 접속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터를 검색하시는 것이 가능해요. 자, 위쪽에 있는 이 검색창에서 찾고 싶은 데이터를 검색하시면 되세요. 예를 들어서 자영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뭐 배달 데이터, 유동인구 데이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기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배달 이렇게 치면은 배달과 관련된 데이터가 어디 있는지를 쫙 보여주고 있어요. 자, 유동인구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유동인구 이렇게 치면은 마찬가지로 다양한 데이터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데이터를 얻으시면 되는 거고, 위쪽에 보시게 되면은 통합 데이터 지도에 어떤 데이터들이 있는지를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경제, 금융, 행정, 법률 이런 쪽의 데이터들이 많고, 지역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서울의 데이터가 제일 많고 부산 이런 쪽의 데이터가 많다. 그리고 키워드별로는 어떤 데이터들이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또 재미난 메뉴가 데이터 스토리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요, 이 통합 데이터 지도를 이용해 가지고 데이터를 얻게 되면은 그걸 이용해서 어떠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지 예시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통행량 기반으로 수도권 최적 택시 사업 구역을 도출한다든지 여러 가지 예시들 스무 개 정도가 나와 있는데, 자, 보면 저는 데이터로 보는 서울시 생활인구 이야기 이거 궁금하네요. 자, 여기서는 서울시 생활인구 공공데이터, 행정동별 생활인구 데이터를 활용했고, 거기에다가 주민등록 인구, 일 인 가구수 이런 데이터를 추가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프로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생활인구와 주민인구는 어떻게 다르고, 그리고 남녀 비율은 어떻고, 구별로 증감은 어떻고, 지도로도 이렇게 구현을 할 수가 있고요. 시간대별로 구에는 어떤 시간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생활인구가 있는지도 인사이트를 얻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근데 저는 한 가지 오해를 했던 게 뭐가 있냐면은 이 통합 데이터 지도에 모든 데이터들이 다 저장이 되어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각 분야별로 빅데이터 플랫폼이 따로 있고 거기에 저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는 검색만 해주는 그런 방식이더라고요. 자, 그 빅데이터 플랫폼은 아래도 소개가 되어 있어요. 데이터 지도 네트워크. 현재는 문화, 통신, 유통, 헬스케어 뭐 이런 식으로 열여섯 개의 빅데이터 플랫폼이 각각 구축이 되어 있고요. 향후에는 이게 스물한 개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자, 문화 쪽 클릭해 보시게 되면은 문화 빅데이터 플랫폼으로 연결할 수 있는 링크가 나와 있고요. 그 옆이랑 아래에 있는 다 이런 건 뭐냐면은 야놀자라든지 레드타이, 여기에서 문화와 관련된 데이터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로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을 하셔도 되는 거고, 아니면 여기에서 검색하셔가지고 링크 타고 들어가셔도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문화 빅데이터 플랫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여기에는 문화와 관련된 데이터들이 있는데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한류, 엠지, 미디어, 여행 관련 업종에 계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겠죠. 분야별 인기 데이터는 뭐 지방공항 주변 식당 데이터, 해외여행 탑텐 트렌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신규 데이터는 뭐가 있는지도 나와 있습니다. 또 여기에 검색창만 클릭하시더라도 어떤 게 인기 검색어인지도 보여주고 있어요. 저는 엠지 세대에 관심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엠지 세대와 관련된 데이터들이 나오는데, 음, 보통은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에서 제공을 한 데이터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다섯 번째 페이지를 들어가더라도, 어, 이쪽에서 많이 데이터를 제공해주고 있고, 자, 청소년 고민 순위 정보 궁금하죠? 이걸 활용할 수 있는 것도 많을 것 같은데, 자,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일단 파일, 데이터 파일은 씨에스브이 형태라고 하고요. 가격이 무료, 누구나 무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데이터가 반년마다 업데이트가 되니까 꽤나 최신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는 거고, 아래쪽에는 어떤 데이터인지 설명이 나와 있고요. 이 칼럼 정의서라는 게 생소하시죠? 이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 보시면은 그 분류가 영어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칼럼 영문명으로. 그게 각각이 한국어로 뭘 의미하는지가 나옵니다. 이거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보셔도 되고, 진짜 데이터는 여기 distribution에 있어요. 청소년 고민순위 정보, 이거를 딱 선택하셔가지고 장바구니에 넣게 되면은 결제 과정에 진행이 되는 건데, 어, 각각의 빅데이터 플랫폼마다 회원가입을 하시고 로그인을 또 해주셔야 됩니다. 자, 저는 회원가입을 했으니까 로그인을 하고 다시 돌아가서 이걸 선택하고 장바구니에 넣게 되면은 결제 과정이 진행이 되는데, 자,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가격이 무료이기 때문에 실제로 뭐 결제하기를 누른다고 해서 결제가 되는 건 없어요. 물론 데이터 중에는 유료, 좀 비싼 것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제하기로 들어가가지고 결제 수단 등록하시고 여기에 체크하라는 거 체크하셔가지고 결제하시면은 이거를 다운로드 하실 수 있는 어 이제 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자, 내가 받아놓은 거, 결제한 것들 선택하셔가지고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고 활용 목적 여러분이 선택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데이터를 다운로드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보통은 데이터가 이렇게 엑셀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런 데이터들을 이제 가공하셔가지고 그래프로 만든다든지 여러 가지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근데 보시게 되면 위에 다 분류가 영어로 되어 있죠. 이거를 어떻게 구별한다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칼럼 정의서 기억하시죠? 여기 가시게 되면은 그 분류가 한국어로 뭔지 나와 있고 다운로드 가능하니까 그런 식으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사실 이런 데이터를 가공해서 그래프 만들고 그러기는 힘들 수 있잖아요. 그럼 그런 분들은 이런 빅데이터 플랫폼을 활용할 수 없는 것이냐? 그게 아니라 각 플랫폼마다 데이터 가공을 못 하시는 분들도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어요. 바로 이렇게 문화 서비스라고 나와 있는 곳인데 여기 안에 있는 데이터를 가공해가지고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문화 트렌드 한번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데이터를 가공해서 맛집과 국내 여행의 관계, 문화생활과 날씨의 관계 이런 것들을 다 보여줘가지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그래프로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번에는 금융 빅데이터 플랫폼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금융 빅데이터 역시도 활용할 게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고 추천 데이터, 무료부터 뭐 백만 원까지 인기 데이터, 신규 데이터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요. 오, 백화점 인기 식당 기본 정보 데이터 이런 것도 나오고 있어요. 자, 저는 이 중에서 전국 아파트별 외식 배달 온라인 식품 매출 집계, 이게 상당히 궁금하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이거는 비용이 얼마인지 보니까 이것도 무료예요. 자, 그래서 이용하실 분들 충분히 이용하시면 되고 역시나 씨에스브이 파일이 압축이 되어 있고요. 이건 보니까 업데이트 주기가 월 단위로 업데이트가 최신 정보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걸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가공을 하시게 되면 그래프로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매출 상위 탑 파이브 지역의 외식 비중도 알 수가 있고 매출 상위 탑 파이브 지역의 건당 결제액도 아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데이터를 가공할 수 없으신 분들은 이용할 수 없는 거냐? 그게 아니라 위쪽에 보시면은 플랫폼 서비스가 마찬가지로 있습니다. 금융 빅데이터를 활용해 가지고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곳인데 이 중에서 융합 서비스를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다양한 서비스들이 나와 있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아주 유용하실 거예요.
자, 여기서 대박날 지도 이용하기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일단 회원가입하고 로그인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지도가 나오고 있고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창업하고자 하는 가게가 성공할지를 보여줘요. 만약에 내가 치킨집을 열 예정이다. 닭, 오리 선택하신 다음에 내가 가게를 열고자 하는 지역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종각역 근처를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클릭, 클릭해서 이쯤에 창업을 하고 싶다. 창업 성공 지수가 얼마인가 분석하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그래프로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 밖에 안정성, 시장성, 성장성 이런 것들도 분석이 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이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뿐만 아니라 다른 서비스도 있는데요. 여기에서 트렌드 키워드 분석 서비스도 있어요. 관련된 것들을 키워드로 검색하게 해주는 건데, 저는 이제 치킨집을 창업할 예정이다 라고 한다면은 이제 여기에다 치킨을 넣고서 치킨이 언제 많이 언급이 되는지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고 연간 검색어 이렇게 <laughs> 나오고 있는데, 역시나 축구할 때 그 검색량이 늘어나고 있다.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런 식으로 인사이트 또 얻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리자면은 내가 다운로드한 그 데이터를 시각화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도구들을 각 플랫폼마다 제공해주고 있어요. 어, 저는 문화 빅데이터 플랫폼으로 들어가서 한번 예시를 보겠습니다. 데이터 분석 중에 시각화하기 메뉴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용 안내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다운로드한 데이터를 어떻게 시각화할 수 있는지 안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내가 다운로드한 파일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여기서 원하는 형태로 살짝 가공은 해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가지고 그래프로 만드는 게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자, 그거를 예시로 한번 여기서 볼게요. 다른 사람이 시각화를 한 걸 공유하는 곳도 있습니다. 바로 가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걸 한번 볼까요? 지역별 장애인 생활체육 동호인 클럽 개수. 자, 여기에서 얻은 데이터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누군가가 그래프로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시각화를 할 수 있는 도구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실제로 이런 통합 데이터 지도, 빅데이터 플랫폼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그 우수 사례들을 정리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뉴틴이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주차 도시라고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스타트업이거든요. 이 서비스가 뭐냐면요. 개인 주차 공간을 월 단위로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는 공유 주차 서비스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오피스텔에 사는데 자동차가 없다. 그러면 나한테 할당된 그 주차 공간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고 나는 수익을 얻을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괜찮은 아이디어죠. 근데 문제는 뭐였을까요?
아니, 전국에 있는 아파트, 오피스텔, 거기에 주차장 정보 뭐가 남고 있는지를 다 어떻게 확인을 하냐는 거예요. 자, 이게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었던 거죠. 원래는 여기서 어떻게 하셨냐면은 정부 이십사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집합건물, 건축물 대장을 일일이 발급받아서 확인하고 엑셀로 정리하고 하셨다고 해요. 자, 그러면 시간이 얼마나 많이 걸리겠어요? 한 아파트, 한 오피스텔, 그것뿐만이 아니라 전국 단위가 되면은. 근데 여기에 최신 대표님께서 어느 날 엔아이에이 빅데이터 플랫폼 Meetup Day에 참가하셨다가 금융 빅데이터 플랫폼을 활용하면 되겠다라는 아이디어를 얻게 되신 거예요. 왜냐하면 금융 데이터 안에는 금융뿐만이 아니라 부동산 정보, 소득 등 다양한 정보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하면 되겠다 싶으셨던 거예요. 자, 그래서 뉴틴이 어떤 데이터를 활용했냐면은 케이티에서 제공한 유동인구 데이터, 기흥에서 제공한 아파트 주차 정보, 부산광역시의 상권 지역별 업종별 데이터, 이런 데이터를 활용을 하셨고, 여기에다가 국토부 표준지 공시지가, 전국 주차장 정보, 이런 공공 데이터를 활용을 하신 거예요. 덕분에 주차장 정보를 훨씬 편하게 얻으실 수가 있으셨던 거고, 또 한 가지, 내 주차 공간을 얼마에 빌려주면 될지 최적 이용 금액을 정하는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다음 사례로는 아이쿱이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뭘 하는 곳이냐면은 의사와 환자를 연결해주는 서비스 닥터바이스라는 플랫폼을 개발한 곳입니다. 환자들이 이 닥터베이스 앱으로 혈당, 혈압을 기록하게 되면은 그게 주치의한테 자동으로 전송이 되는 기능이 있고요. 또 어떤 기능이 있냐면은 환자들에게 약 삼천여 개의 일러스트, 동영상을 제공해가지고 뭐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 관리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직관적으로 이해시켜주는 그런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곳에서 뭘 하고 싶으셨냐면은 맞춤 케어를 제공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 관리 서비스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했냐? 당뇨 유형별 데이터가 필요했던 거예요. 자, 근데 그게 마침 있었던 겁니다. 어디에? 라이프로그 빅데이터 플랫폼에 이 아이센스에서 제공한 관련 데이터가 있었던 거죠. 이 아이센스는 뭐 하는 곳이냐면요, 혈당 측정기를 개발하는 회사거든요. 자, 이 기기로 혈당을 측정하게 되면은 엘티이 통신을 통해서 서버에 기록이 되기 때문에 환자들이 일일이 수첩에 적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제품을 구매해가지고 혈당을 측정하면서 데이터가 쌓이다 보니까 이 데이터를 라이프로그 빅데이터 플랫폼에 제공을 하게 된 거예요.
자, 여기서 활용한 데이터는 이 통합 데이터 지도에서 바로 검색을 하셔가지고 링크 타고 가셔도 되지만 이 라이프로그 플랫폼 바로 들어가셔서 검색을 하셔도 되세요. 자, 들어가셔가지고 이 검색란에다가 혈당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어, 다양한 혈당과 관련된 데이터들이 나옵니다. 아이센스에서 올린 것도 여기에 나와요. 이런 식으로 검색하셔가지고 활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쿱은 이 빅데이터 플랫폼을 이용해서 임신성 당뇨인의 혈당 및 식사, 체중, 임신, 운동, 약 데이터를 얻었고 일형 당뇨인의 자가혈당 측정 및 인슐린 데이터까지 얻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덕분에 당뇨 유형별로 필요한 관리법 제공이 가능해졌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정부에서 빅데이터 플랫폼을 만들어서 데이터가 모이도록 해 놓으니까 필요한 사람들이 그 데이터를 검색하고 활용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거. 이게 통합 데이터 지도, 빅데이터 플랫폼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캠솔브라는 회사인데요. 여기는 뭘 하고 있냐면은 생활 속에 있는 그 화학 제품의 위험도를 파악해서 소비자에게 알려주는 서비스를 기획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생활 화학 제품 정보들을 얻는데 너무 많은 시간과 인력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침 빅데이터 플랫폼 중에서 환경 빅데이터 플랫폼에 이 그린 에코스에서 관련된 데이터를 등록을 해 놨더라는 거죠. 자, 그래서 캠솔브 같은 경우에는 화학 물질 정보 데이터, 화학 제품 사용 정보 데이터를 손쉽게 얻을 수가 있었고, 그래서 캠솔브는 이 데이터를 활용해 가지고 생활 제품별로 사용자의 노출 경로별 화학물질 노출량도 파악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해도 평가 알고리즘까지 개발해 가지고 개인 맞춤형 생활화학 제품 평가가 가능해졌다는 거예요. 자, 다음 활용 사례 재밌는데요. 반려생활이라는 곳이에요. 여기 뭘 하는 곳이냐면은 반려동물 동반 가능한 여행 장소, 맛집, 병원, 미용, 숙박 정보, 예약 서비스까지 제공을 하고 있는 앱을 개발한 곳입니다. 반려생활이란 앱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또 뭐가 있었냐면은 반려동물 동반 숙소 정보를 사람들이 포탈 검색을 통해서 직접 일일이 다 확인을 하다 보니까 야, 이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던 거예요. 자, 근데 다행히도 문화 빅데이터 플랫폼의 야놀자에서 관련된 데이터들을 등록을 해 놨던 것이죠. 자, 그래서 거기에서 제공을 한 펜션, 풀빌라 시설 및 평점 데이터, 그리고 룸 타입 정보 등의 데이터를 활용해 가지고 앱에 개방된 숙박 정보가 기존 삼백 건에서 세 배 이상 구백칠십 건으로 증가시키는 게 가능했다는 겁니다. 다음은 인절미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국내 최초로 미성년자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개발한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는 초등학생들을 위한 게임형 에이아이 건강관리 앱 우주 두잇이거든요. 이게 참 재미난 게요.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아이들의 신체 조건에 맞는 맞춤형 운동, 수면, 영양 미션을 시간별로 애들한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미션을 달성하면은 캐릭터 레벨업이라든지 아이템을 보상으로 주는 겁니다. 자, 건강관리를 게임화 해가지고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건강관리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서비스예요. 근데 문제는 청소년들 그 맞춤형 미션을 제공하려면 데이터가 필요한데 이걸 어디서 구하겠냐는 것이죠. 자, 이것도 역시나 문화 빅데이터 플랫폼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이런 다양한 데이터들을 제공해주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덕분에 인절미사는 체력 측정 항목별 데이터도 얻고 체력 측정별 운동 처방 데이터까지 얻어가지고 보다 정교한 맞춤 서비스 제공이 가능해졌고요. 맞춤형 빅데이터 기반으로 운동 미션 개발의 속도를 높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사례는 기업이 아니라 서울특별시입니다. 여기서도 빅데이터 플랫폼을 활용했다고 하는데요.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이후로 비대면 시장이 너무나 커지다 보니까 도시 내 물류시설 확충에 대한 고민이 생긴 거예요. 자, 물류 정책 분석을 하려면은 그 필요한 최신 택배 데이터를 얻어야 되는데 어디서 얻겠냐는 거죠. 자, 유통 쪽에 보시게 되면 유통 빅데이터 플랫폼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씨제이 올리브 네트웍스에서 택배 물동량 데이터가 등록이 되어 있었다고 해요. 자, 그래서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서울시 상품별, 시기별, 지역별 택배 물동량 데이터를 활용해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봤더니 야, 이천이십 년 서울시 온라인 택배 물동량이 전년 대비 이십육 점 구 퍼센트나 증가가 됐더라. 그리고 최근 증가된 이 물동량을 처리하기에는 기존의 물류시설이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분석을 토대로 어떤 아이디어를 내셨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자, 바로 지하철 두 개 역사 내에 놀고 있는 공간, 유휴 공간을 물류시설로 조성하려는 아이디어를 내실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꽤 흥미로운 아이디어죠. 자, 여러분들도 이 데이터 쉽게 얻으실 수가 있으세요. 유통 빅데이터 플랫폼에 접속하셔가지고 검색창에 택배 물동량 검색하시면 이렇게 씨제이 올리브 네트웍스의 데이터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네, 오늘은 이렇게 대기업이 아닌 곳에서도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통합 데이터 지도, 그리고 각 빅데이터 플랫폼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자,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가공하실 수가 있으시다면은 유료나 무료로 이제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데이터 가공하셔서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나는 데이터를 가공할 수가 없는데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시죠? 각 플랫폼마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뭐 대박날 지도라든지 트렌드 키워드 분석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셔서 또 원하는 인사이트를 얻으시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감으로 결정을 하고 사업을 하는 시대가 아니라 객관적인 데이터가 중요해진 시대잖아요. 자, 그래서 나라에서 마련한 이런 서비스들 여러분들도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접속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